1935년 러시아 지질 탐사가 아독군의 울창한 산속 석회동에 진입했다. 그곳은 어두운 물결처럼 뒤덮인 동굴이며 탐사팀은 검은 잉크가 묻은 사진 한 장을 남겼다. 사진 속에는 길이 2km에 달하는 거대한 나무 화석이 검은색 실루엣으로 바닥에 박혀 있었다. 높은 천정 덕분에 전체 모습을 한눈에 담을 수 있었지만 당시 열악한 장비 탓에 세부는 흐릿했다. 동굴에 동행한 중국 이족 무당은 이 거대한 구조물을 나무 조상이라 부르며 신성시했다. 그는 현지 주민들에게 이 나무가 오래전부터 숭배받아온 존재라 전했고 이후 동굴 위치는 사라져 전설만 남았다. 오늘도 토사박물관의 초대에 그 기록이 보관되어 있다. 밤이 찾아오자 무당은 창가에 앉아 그림자를 바라보았다. 창밖에 비치는 나무 그림자는 마치 살아있는 나뭇가지처럼 휘어지고 눈을 떼지 못하게 만들었다. 그는 조용히 창을 열지 않은 채 그림자가 동물처럼 몸을 일으키는 순간을 포착했다. 그 순간 숨결 같은 차가운 기운이 방 안을 스쳤다. 봄바람이 부는 새벽, 무당은 부족 사람들을 데리고 동굴 깊은 곳으로 돌아가 제사를 올렸다. 검은 거대한 화석 위에 갑자기 솟아난 작은 검은 돌기는 마치 화석이 아직도 싹을 틔우는 듯 보였다. 그는 양 10마리를 제물로 바쳤고 이후 또 다른 부족과 연합해 더 큰 제사를 진행했다. 그때 풍수사가 나타나 화석을 거대한 벌레라 선언하고 신위를 세웠다. 밤이 깊어지자 창밖에 인간 형상의 그림자가 드리워졌지만 그 모습은 머리는 크고 목은 길며 수염이 풍성했다. 그림자는 손을 뻗어 창을 열었고 무당은 뼈 없는 손이 수십 개의 손가락으로 문을 활짝 열어젖히는 모습을 목격했다. 결국 그 얼굴은 인간 피부를 뒤덮은 풍수사의 것이었으며 그 존재는 여성 신의 특별한 목적을 품고 있었다. 과연 무당은 이 신의 의도를 파악할 수 있을까? 봐줘서 고마워요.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들었다면 프로필에서 전체 영상을 확인해보세요. 의견이나 느낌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